저는 이번에 이름 없는 여자에서 김무열 역을 맡았고요. 굉장히 욕망에 가득한 그런 역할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김무열 역할이 굉장히 좋은 게 옆에 있는 오지은 씨와 또 최윤서 씨의 또 사랑, 두 분의 사랑을 또 한 번씩 받아요. 한 번씩 받고 또 두 분과 또 키스신도 있습니다. 네, 저 혼자만의 그런 특권이었습니다. 네. 사실 결혼하고 첫 드라마 때 상대 배우와 키스신이 있었을 때 저희 아내가 울었어요. 네, 너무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.
음.
그때 아, 언젠가는 이 고비를 한번 넘겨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저희 아내와 같이 거의 한 4시간, 5시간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해를 시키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어느 누구와 키스신을 해도 속은 상하겠지만 저도 그나마 마음은 조금 편하고 제 아내도 많이 이해해 주려고 하는 그런 네.
어. 네. 네.
잘. <laughs>